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7월 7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서비스 지표 둔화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된 가운데 혼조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서비스업 지표가 둔화됐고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고, 그리고 또 6년간 최고치로 치솟은 유가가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되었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0.6% 그리고 S&P 500 지수 마이너스 0.2% 이렇게 하락한 반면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플러스 0.17% 상승하면서 마감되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재차 경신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 뉴욕 3대 지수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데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증시에 좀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전일 뉴욕 증시가 독립기념일 연휴에 따른 대체 휴일로 휴장한 가운데 지난 2일 3대 지수는 동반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바 있었죠. 다우지수는 5거래일 만에 이렇게 하락을 했고 또 S&P 500 지수는 8거래일 만에 하락했습니다. 반면에 이 나스닥 지수는 차익 실현 매물에도 불구하고 미 국채금리 하락 속에 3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또 사상 최고치를 재차 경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경제지표 부진에 1.3549%까지 저점을 낮췄습니다. 이날 발표된 서비스업 지표는 다소 부진한 모습이었는데요. 전미공급관리협회가 발표한 6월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는 60.1로 집계돼 전월 기록한 역대 최고치인 64에서 둔화됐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예상치 63.3도 밑도는 수치였는데요. 정보 제공업체 IHS 마킷이 발표한 6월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 확정치도 64.6으로 전월 기록한 역대 최고치인 70.4에서 하락했습니다. 이는 앞서 발표된 예비치인 64.8보다도 소폭 하락한 수치였습니다. 하지만 전달에 비해서는 둔화됐지만 여전히 60이라는 수치를 넘는 빠른 확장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비스 지표 둔화 등의 경기 회복세가 2분기 정점에 다다랐을 수 있다는 평가 속에 미 국채금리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와 함께 공개된 6월 고용 추세 지수는 2개월 연속 개선세를 보이면서 코로나19 팬데믹 사태 이후 최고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 이날 컨퍼런스 보드는 고용 추세 지수가 109.84로 집계됐다고 전했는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30% 가까이 상승한 수치였습니다. 이에 대해 컨퍼런스 보드의 분석가는 빠르게 개선된 6월 고용 추세 지수는 일자리 성장세가 올 여름에도 지속될 거라는 점을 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는 7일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FOMC죠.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관망세가 짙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페드가 지난 6월 FOMC 회의에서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축소하는 테이퍼링에 대한 논의에 착수한 가운데 이번 의사록에서는 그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과 시기 등에 대한 언급이 오갔을지에 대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장, 우리나라 장도 사실 좀 관망세가 좀 짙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는데요. 특히 내일은 옵션 만기일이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또 이날 국제유가는 오펙 플러스가 감산 완화 연장에 합의하지 못하면서 국제유가가 6년 만에 최고치로 올라섰지만 이내 차익 매물 출회가 되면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오펙 플러스는 지난 2일 회의에서 오는 8월에서 12월 매달 하루 40만 배럴을 증산하고 내년 4월까지인 감산 완화 합의 기간을 내년 연말까지 연장하기로 의견을 모았으나 아랍에미리트가 이에 반대하면서 최종 합의가 결렬됐습니다. 오펙 플러스는 협상에 돌파구를 마련하지 못하면서 5일 회의는 취소됐었죠. 이날 WTI 가격은 장중 최고 배럴당 76.98달러까지 치솟았는데요. 이는 전장보다 2.42% 오른 것으로 2014년 11월 이후 최고치였습니다. 지난 5거래일 동안 WTI 가격은 4% 이상 올랐던 거죠. 그런데 이제 결국 마감은 WTI 8월 인도분 가격 전거래일보다 1.79달러 하락한, 즉 마이너스 2.38% 빠진 73.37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댄 브루예트 미국 전 에너지부 장관은 유가가 배럴당 100달러를 매우 쉽게 갈 것이라고 예상했다고 하는데요. 브루예트 전 장관은 오펙 플러스 회담이 실패하면서 유가가 배럴당 100달러까지 치솟는 것을 매우 쉽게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밝혔어요. 반대로 가격이 붕괴되는 것 또한 동등하게 가능할 것이라고 봤죠. 참 유가가 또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가 또 중요하게 지켜봐야 할 부분이지 않을까 싶네요. 종목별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주요 기술주인 이 팡주부터 보면요. 페이스북을 제외하고서는 모두 올랐습니다. 특히 이 아마존의 주가는요. 네, 어디 갔죠? 아마존? 네, 여기 있죠. 아마존이 무려 4.69%나 이렇게 또 상승을 했죠. 미국 국방부가 마이크로소프트와 맺은 100억 달러짜리 제다이 클라우드 컴퓨팅 프로젝트를 취소한 영향으로 이 4.69% 뛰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프 베이조스가 물러나고 앤디 제시가 새로운 CEO로 취임했죠. 이 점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애플 주가도 1%나 올랐습니다. 흐름이 정말 강하죠, 애플. 최근 7년간 7월에서 8월에 강세를 보였다라는 JP모건의 보고서 이후 1.47% 올랐습니다. 이외에도 넷플릭스랑 구글 모두 다 흐름 좋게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저기 체크해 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2.85% 이렇게 또 하락하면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율주행 차량 기술인 오토파일럿이 이 오토파일럿 실현하는 게 예상보다 어렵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하락했습니다. 또한 테슬라 전기차와 관련된 충돌 사고로 15살 아들을 잃은 미국의 한 부모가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능으로 선전해온 오토파일럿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소송을 제기했다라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어요. 그 부분이 좀 이렇게 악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종목별로 쭉 살펴보면 사실 좀 흐름이 그렇게 좋은 종목들, 기술주를 제외하고서는 이제 가치주라든가 이쪽 경기민감주는 흐름이 좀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체크해보면 예를 들어 또 유가 상승 부담에 직격탄을 맞았던 쪽은 아무래도 이쪽 항공 쪽이죠. 항공주는 줄줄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뭐 아메리칸 항공, 델타 항공 각각 마이너스 2%대 하락을 했고, 또 이날 여기 10년물 국채금리가 1.3%대로 하락하면서 은행주도 모두 일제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모건 스탠리도 뭐 1.8% 마이너스 1.8% 내렸고, 뭐 JP 모건도 마이너스 1.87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은행주들이 조정받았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중국판 우버죠. 디디추싱. 디디추싱의 주가가 이날 중국 당국이 디디추싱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면서 20%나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날 소식통들을 인용해 중국 사이버 보안 당국이 디디추싱의 뉴욕 증시 상장 몇 주 전 기업 공개 IPO를 연기할 것을 제안했으나 디디추싱이 상장을 강행했다라고 보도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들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미국장 하시는 분은. 그리고 이제 또 버진 갤럭틱 우주 쪽이죠. 흐름도 좋게 이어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지금 항공우주 쪽 섹터 그저께부터 흐름 강하게 또 머리 들고 잘 가고 있으니까 보유하신 분들 흐름 한번 오늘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그러면 오늘장 벌써 수요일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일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그럼 또 이제 관망하는 그 추세가 좀 짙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제 같은 경우는 코스피 모두 외인기관 양수급을 넣어주면서 또 코스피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과연 오늘 또 그 고점에서 물량이 나올지 어떻게 될지 우리 같이 또 체크해 보도록 해요. 이따 낮 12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그럼 이상 오늘 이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